안녕하십니까. 이루 박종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 천부경과 147에서 이걸 가지고 설명을 했습니다. 오늘은 천부경에서 六生七八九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여기 설명한 것이 여기 이제 여기 앞에 1에서 81까지는 이렇게 황색 부분 대각선이 연결되는데 이것이 구구표의 중심 사각수다. 아홉 수죠, 아홉 수. 1에서 9까지, 9, 81까지 이게 아홉 수가 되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1, 1, 4, 7. 요거 위에는 구구표예요. 1, 4, 7에서 요 7과 요 7, 요 7과 7, 요 황색 부분에 이렇게 설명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천부경에서 석삼이 8번 나오는데 이것이 이제 첫 번째 석삼이고, 그 다음에 여기 4, 4, 16의 네 번째 천부경 3, 그 다음에 여기 이제 5, 35, 가로줄은 5, 35 자리에 일곱 번째 천부경 3, 천부경 일곱 번째 석삼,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 이건 6단 가로줄이죠. 6, 22에 여기 이제 여덟 번째 천부경 3. 그래서 이렇게 연결된다. 그래서 지난번에 1, 4, 7 이렇게 했는데, 여기 7에서 다시 이게 5단은 가로줄로, 5단 가로줄로 보시면은 5, 천부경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기 5, 5, 1은 5죠, 5단. 여기 이제 여섯 번째 천부경, 여기 3입니다. 이것이 여섯 번째 천부경 3. 그래서 3대 3합 6생 7, 8, 9. 오늘은 이 부분을 이제 설명을 할 거예요. 오늘은 여기서 5, 1은 5에서 여기 이 3이 3대 3합인데, 이 3은 여기서 여기 2, 2, 3과 연결되는 거죠. 이게 2, 2, 3. 그래서 2, 2, 3인데, 요 2, 2, 3인데, 요 3이 이제, 이 자리에, 이것이 여섯 번째 천부경이고, 3. 그래서 요거, 그 다음에 여기 이제 5, 3, 15에 일곱 번째 천부경 석삼. 그래서 여기, 그러니까 여섯 번째 천부경 3, 일곱 번째 천부경 3. 그게 6, 7이 되네요. 6, 7, 6, 7이죠? 6, 7이 돼서 여기 이제 천부경이 3대 3. 그래서 20의 합이죠. 합. 합. 6생 7, 8, 9. 오늘은 이거 합니다. 강의를. 요 부분을 할 거예요. 요 부분 할 겁니다. 그 부분을 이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여기 이것도 여기 이제 그림이 이것도 하나의 이제 상수예요. 이렇게 하나, 이걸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보시면은 1, 2, 3, 4, 5, 6, 7, 8, 9, 10. 이게 뭐냐면 이제 바로 하도수. 하도 낙서에서 하도수. 근데 여기서 1에서 9까지는 낙서수, 10은 하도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하도수는 1에서 10을 더하면 55, 55요. 1에서 9를 더하면 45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45 더하기 55는 100, 100방, 100이 되는 겁니다. 수가. 이렇게 했을 때, 이거 1에서 5, 5를 생수라고 해요. 생수, 요 생수입니다. 생수. 6에서 10을 성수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생과 성을 결합하면 생성, 생성한다. 생성입니다. 생성. 결합한 것이 생성. 이거 한자 단어예요. 단어. 생성한다. 이렇게 됐어요. 그렇게 이거 뭐냐, 이제 이것이 이제, 이걸 이제 위아래 이렇게 결합하면 이게 원래 16수입니다. 16수. 요건 27화, 38목, 49금, 50토. 이것이 오행에서 이것이 이제, 이것이 그러니까 이게 하도에서 오행에 오행. 다시 설명하면 이걸 그대로 위아래 결합하면 16수, 27화, 38목, 49금, 50토라 그 말씀입니다. 근데 여기서 요 수를 이제 이건 그냥 일시 무시 일 석삼 그 이렇게 극무 요게 뭐냐면 이 부분이 요거 이 부분입니다. 1에서 9까지 일시 무시 일 석삼 그 무 여기까지입니다. 이게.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 이제 그 2, 5, 10에 2, 5, 10에 뭐가 들어갔냐면 이 천부경 네 번째 한일이 들어가 있어요. 네 번째 한일입니다. 이게 요 수가 여기 가로 숫자, 저기 하얀 동그라미 안에 가로 숫자인데 이것이 글씨가 잘 안 보일 거예요. 그냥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것이 2, 4, 5에 여기 천부경 네 번째 천부경 여기 있어요. 다시 설명하면 2, 5, 아니 2, 5, 2, 2, 5, 10의 네 번째 천부경인데, 예, 이거를 그대로 이제 이렇게 옮긴 겁니다. 이게 이렇게 옮겼어요. 이렇게 무슨 말씀이 보시면 일시 무시 일 석삼 그 위에서 봤죠? 예, 이것은 1에서 9까지 천부경에 여기 무네, 여기 무. 그리고 여기 이제 아까 여기 이제 이게 이제 네 번째 한일이죠. 네 번째 한일인데 요 1도 이거 뭐예요? 1도 이거 1이죠. 1, 1, 1이죠. 1과 네 번째 1, 4가 되는 1, 4 그죠? 1, 1, 4, 1, 4, 1, 4. 1, 4 되지 1, 4. 1, 4, 1, 4, 1, 4. 그 다음에 여기도 원래 여기 이 위에 부분은 여기가 1과 2는 4인데 여기 또 여기 이제 요 7. 이게 뭐냐면 위에서 요거는 위에 그림 요 3단하고 7단 뜻을 한 거예요. 7단. 이 3단, 7단에서 요 표시를 한 겁니다. 이거는 이렇게 3단, 7단입니다. 이거는 이게 뭐냐? 이게 바로 여기 위에서 지난번 설명을 했는데 다시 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시. 이 3단과 7단. 그래서 이것이 3단에 3, 6, 9 천수삼합. 그 다음에 여기 이제 12부터 27까지는 이거 두 자리 숫자이기 때문에 첫 자리가 2, 5, 8 천수삼합, 1, 4, 7 천수삼합. 7단은 거꾸로, 이 거꾸로입니다. 거꾸로. 거꾸로 위에서, 이거 밑에서 위로 3, 6, 9 천수삼합, 2, 5, 8 천수삼합, 1, 4, 7 천수삼합이다. 이 표는 오늘도 또 유튜브 강의 자리에 올려놨기 때문에 그걸 보세요. 이거 다 일일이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또 설명 계속 해온 거예요. 그래서 그걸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갑니다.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 오늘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서 1, 2, 3, 4, 5에서 중심은 3일이죠. 이 3이 중심수가 된 겁니다. 6, 7, 8, 9, 10의 중심수는 8이에요. 8. 그래서 3, 8, 여기 원래 3, 8 목입니다. 이거 원래. 근데 이 숫자 이건 뭐냐? 여기서, 우선 가까운 데에서 먼 곳으로. 그러니까 우선 여기서 먼 데는 이제 1과 9가 되죠. 5는 토니까 빼, 이거 뺐어. 이건 빼. 이거 5는 거, 50은 토입니다. 이거 빼. 중앙이니까 빼고, 요 4개 가지고 하는 거면 4개. 그럼 4개에서 1과 9, 1과 9는 10이죠. 1과 9 덧셈. 그 다음에 요 가깝죠. 2와 8은 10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그러니까 3과 7, 3과 7은 10, 4와 6은 또 10이 되죠. 요것이 뭐냐? 문항 8개, 문항 후청 8개에 도에서 십자와 S자로 만난 이게 숫자입니다. 그때에 문항 8개는 마방진길에서 나오기 때문에 요 10이 아니고 그냥 그 중앙에 5에 5. 근데 여기 이제 앞에 이걸 하도에 맞추다 보니까 10을 넣은 거예요. 그래서 15입니다. 15. 15죠. 15. 15가 뭐냐? 3, 5, 15도 되고, 이게 앞에서 설명했죠. 하도에 5, 5점 위아래에서 또 10 있잖아요. 이게 15점, 15점. 그거 지금 설명했어요. 그죠? 예, 그렇게 아시고, 그러면은 이제 오늘은 이걸 가지고 설명을 하는 겁니다. 이제 설명할게요. 예, 그럼 봅시다. 이제 이거 이제 다시 올라갑니다. 다시 올라가요. 예, 이 표로 올라갑니다. 이제 다시 올라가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그 2시, 이거 4시죠. 2시에 이건 세로줄입니다. 2단 세로줄. 2단 세로줄이 어떻게 연결되냐면, 시, 본, 요 본은 2는 4번이죠. 4번. 이 본인데, 이 본이 천부경에서 4번 나옵니다. 4번 나와요. 예. 요 4번. 다시 설명드릴게요. 천부경에서 이 본은 4번 나옵니다. 요 4번. 4번이죠. 그때의 요 본은 이거 첫 번째 본이요. 근데 첫 번째하고 이거 1이죠. 1과 이건 이렇게 하면 1, 4가 되네. 1, 4, 그죠? 1, 4 되지 맞죠? 이거 4번이 4번. 글자 그대로. 이거 쭉 내려와. 내려옵니다. 어디로 오냐면, 요 8단으로 연결됐어요. 요 8단에는 가로줄입니다. 가로줄에 8단에 8이 16에 요것이 세 번째 본이야. 이게 세 번째. 요거 8일은 8은 두 번째 본. 요건 세 번째 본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아까 2단의 4번에서 바로 요거예요. 요게. 요거죠. 그 다음에 옆으로 요 노랑색을 봐요. 노랑. 8단 예, 노랑색 보면 여기 8, 8, 3, 24에 이것이 천부경 마음심이 여기 들어갔어. 그래서 본심이야, 본심. 맞죠? 본심. 앞에 설명했어요, 이거. 예, 앞에 여기 보시면 이게 본심 맞죠? 본심. 앞에 설명했습니다, 이미. 재반복 설명하는 거예요. 이게 본심인데, 이게 바로 8이, 이게 뭐요? 8, 3, 24입니까? 24, 24에서, 요게 이제 첫 자리가 또 4야, 4. 그쵸? 40이요, 40. 그죠? 맞잖아요. 이거 40 아니에요. 이게 24. 첫 자리. 그래서 24에 2와 4를 더하면 6이 된다, 6. 그게 6이 되는 거. 이거는 24만 보면 안 돼. 이 자릿수군이 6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그럼 본심이 되죠. 그 다음에 연결돼. 연결. 어디냐? 이거는 8, 4, 8, 4, 32. 8, 4, 32 본. 8, 4, 32 본인데, 이것도 뭐냐면, 이거는 이제 마지막, 전부, 이게 네 번째, 이거, 본입니다. 근데 요거 32가 또 뭐냐, 이게. 자릿수군이 5야, 5. 이게 5입니다, 32가. 요거 뭐야, 요거 4번. 이거 4번이요. 또 4번 맞죠? 이거 앞에 왜 수가 또 맞아, 이게. 그럼 여기서 이제 올라갑니다. 이거 잘 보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 그래, 어디 보면 이거는 7, 5, 35에 본래, 본래. 본래 아닙니까? 본래. 본래. 또 올라가. 여기. 이렇게 대각선이 연결돼야 돼. 이렇게 쭉 올라가. 대각선 연결하면 여기 6, 6, 6, 36에 이게 뭐냐면 이것이 여섯째, 이게 사각수야. 여섯째 사각수야. 6, 6, 36이 여기 5가 있어. 봅시다. 이제 본래 5. 본래 5는 본래 5 맞잖아요. 본래 5. 연결은 5, 7, 1이고 이것이 어디로 가냐면 요 위에 올라갔더니 이제 5단으로 오늘 설명한 거 이게 이거 오늘 이게 설명하는 게 5단에서 바로 뭐냐 위아래로 보면 날생 생이야. 근데 이 생이 뭐냐? 6생 7, 8, 9라 이게. 이게 황색 부분 5개의 숫자가 6생 7, 8, 9 맞죠? 그 6이 뭐야 6이. 6이 뭐냐고. 이 안에는 5, 25 자리야. 5. 이게 그냥 이게 이 5, 22, 25만 보면 안 돼. 2와 5의 결합이고 이건 자릿수군이 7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5, 이미 5와 5. 그러니까 여기 원래 다시 이제 이거를 이렇게 내려가겠어요. 다시 내려갑니다. 보세요, 여기.
1, 2, 3, 4, 5에서 이게 생수죠. 생수에 이것이, 이 생수에 이게 마지막 끝수야, 5가. 생수에. 그래가지고 바로 6으로 가는 게, 6은 이제 성수가 돼요, 성수가. 근데 여기서 이거 6, 7, 8, 9, 10은 성수입니다, 이게. 그럼 이게 성수인데, 그래 여기서 이제 이건 5가 이 자리에 들어가 있다고, 5가. 5가. 여기에 또 재미있어요. 천부경 1이 1시, 무시, 1, 1. 이렇죠. 5, 5, 1하고 연결됐죠. 5하고 1하고. 어? 이건데 이것이 두 번째, 이것이 한일자가 두 번째입니다. 하여튼 여기 5가 이고요. 그 다음에 6은 이미 생수가 되는 건데, 그 다음에 이제 7, 8, 9, 뭐 이거 생수야, 그대로. 그럼 여기서 다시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오늘 설명으로 내가, 마치겠어요. 여기서 6, 6, 5단에 가로줄을 보라 이거요. 가로줄을. 그럼 여기 5, 5, 1은 5, 5, 2, 12가 아닙니까? 여기까지 5, 9, 45. 그래서 여기 이제 아까 이게 여기 뭐요? 여기 요 3대 3합. 3대 3합. 6생 7, 8. 오늘 이거 설명입니다. 지금 이거 설명하는 거 지금 이거. 이 부분이 이 천부경 설명하는 가장 어려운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솔직히 해서 이게. 그래서 다시 이제 이걸 오늘 이거만 하고 이제 정리를 할게요. 본래 5, 5, 5, 5에서 원래 6, 7, 8, 9가 이게 성수예요. 근데 이 생이 이 날, 원래 이거 생이 생수의 생도 되지만 또 날생도 돼. 이거 난다. 뭐가 나느냐? 6생 7, 8, 9야. 그러니까 6이 뭐요, 이게? 6은 위에 5, 25야. 5, 25. 2 더하기 5는 7이다. 연결돼, 5 아니야. 5, 5, 5가 두 개 겹친 거. 이것이 다섯째 사각수예요, 바로. 그러면은, 그 다음에 7, 8, 9는 성수니까, 그대로. 이건 생 아니야, 생. 이때는 생수가 아니라, 같이 연결해도 해도 돼. 육생은 6이 생한 것은 7, 8, 9, 뭐 이렇게 연결되지. 하여튼 이 수를 봤을 때, 같이 이 우회를, 구구표와 같이 설명을 해가지고, 6생 7, 8, 9 하면 이것이 해석이 됩니다, 해석이. 그럼 다시 이걸로 이제 오늘 정리하면서 핵심 맞춘 게 합니다. 이것이 천부경 네 번째 본이야. 1번인데 이거 네 번째 본이요. 이것이 뭐냐? 세로줄은 4, 8, 30이고 가로줄은 8, 4, 30이야. 4와 8은 4, 3, 8개하고 수가 연결되죠. 4는 4, 4시는 4상, 4상이 시작해서 4시, 8, 8개, 8본이 이게 두 번째 본이죠. 그래서 요 3, 8, 4, 8, 32 합니까? 그래서 연결합니다. 이제 본래는 본디야, 본디. 우리 한글, 한자, 이게 단어입니다. 본래 5, 본래 5, 본래 다섯은, 예? 보시라. 여기 1, 2쪽으로 5단 가로줄 읽어버려.
여기 다 연결돼서 해석이 됩니다. 그냥 여기서 그래, 요 부분만 연결할게요. 보면, 오, 여기, 이게 새로 연결되죠. 본래 다섯은 6이 생한다. 뭐로? 7, 8, 9. 6, 7, 8, 9는 바로, 하도에서 뭡니까? 성수야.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하면은 해석이 되죠, 이게. 이 자료는, 여기 또 유튜브 강의 자료 올려놨고, 앞에 지난번 설명한 거 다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연결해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혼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